자, 오늘은 우리 훈련생들과 더불어 사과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사과파이 반죽 정형 과정이고요. 지금 격자무늬형을 진지하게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코로나 이후 2주 동안 2.5단계 동안 잘 쉬고 다시 모여서 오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훈련생들의 작품을 중간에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잘하죠? 좋습니다. 네, 잘하고 계십니다. 좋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서, 어머, 이게 뭐야? 이건 좀 아니다. 얼굴은 그래도 내가 안 찍을게. 이름도 얘기 안 할게. 우리 병근님 잘했어요. 우리 재현님 얼굴 나와도 되죠? <laughs> 우리 수진님은 너무 잘했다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한번 접사를 한번 찍어줄게.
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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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너무 잘했다. 잘했어.
네.
잘했어. 잘했어. 다음 우리 옆으로 가서, 좋아요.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계시고, 자, 우리 남들군, 남 들어가지고 잘라야지. 들어가지고. 그렇지.
망가질까 봐 불안해.
아, 들어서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좋아요. 좋아요. 한번 자르는 모습. 추리의 대가 남도일. 좋아요. 우리 정희님, 오, 잘 칠하고 계세요. 좋습니다. 자, 오명아님, 영아님 한번 해볼까요? 좋습니다. 가장자리 붙이고 있고요. 자, 들어 올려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길다. 그렇죠, 그렇죠. 아치. 좋습니다.
좀 더 자를까?
잘하셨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계란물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